하인리히의 도미노 효과 5단계 분석으로 엄마가 지각하는 이유를 알아봅시다. 밤 11시에 밥을 나물에 비빕니다. 제1단계 사회적 환경 및 유전적 요인. 여기서 힘을 놓으면 인간이 아니게 되는 것이야. 2단계 개인적 결함 유당 불내증. 발레 지각. 안녕하세요. 늦으셨네요? 아, 네. 늦잠 잤어요. 몰래 들어오다 들킴. 3단계 불완전한 상태 및 불완전. 아직 배가 불편하네. 샤워 후 바로 지하철을 탑니다. 밥 먹을 시간 따위 없습니다. 아, 저걸 타야 해. 막간을 이용 인터넷 쇼핑을 합니다. 오, 여름용 레오타드 사야지. 디자인이 이쁜 건 비싸네. 4단계 사고. 으악, 역을 지나쳤어. 인스타툰 지각. 한번 지각하면 계속 지각하게 되는 연쇄 지각의 재해에 빠집니다. 5단계 재해. 뇌정지. 아무 생각 없음.